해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제가 오랜만에 또 이렇게 바이크 다이캐스트를 데려왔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예전에 제가 리뷰한 BMW R1200 GS 아시죠? 예전에 BMW R1200 GS보다 좀 더 높은 고성능 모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솔직히 그렇게 바이크를 잘 아는 편은 아니지만 이 모델은 BMW R1250 GS라 해서 좀 더 약간 기존에 있던 R1200 GS보다 약간 고성능을 지향하지 않을까 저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BMW 바이크 다이캐스트만 총 3번째인데요. 솔직히 저도 오랜만에 바이크라 개인적으로 많은 기대가 되니 이제 바로 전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되어 있죠. 역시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되어 있고 이런 사이드 미러 디테일이나 이런 steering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을 해주었습니다. 확실히 전체적인 전면부를 보시면 이런 헤드램프에서부터 이런 사이드 미러 quality도 훌륭히 재현이 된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약간 A-pillar, 이런 A-pillar 디테일도 상당히 나쁘지 않게 재현을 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 좀 측면부에서 신기한 게 한 가지 있어요. 예전에 R1200GS랑 좀 다른 게 한 가지 있죠. 예전에 R1200GS는 이 바이크 내리는 게 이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예전에 R1200GS는 이거 하나밖에 없었던 반면 R1250GS는 이렇게 이거랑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바이크 내리는 기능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측면부를 보시면요. 측면부 바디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히 재현이 되었죠. 역시 이 BMW 바이크만의 그 매력을 잘 살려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역시 BMW 바이크만의 그 매력을 그대로 잘 살려줬고, 그리고 여기 쪽에 보시면 이런 엔진이나 이런 브레이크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이 되었습니다. 확실히 이런 브레이크 패드서부터 이런 엔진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을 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다이캐스트는 한번 전면부를 보시면 이렇게 휠 조향도 됩니다. 이렇게 바이크 모델답게 이렇게 휠 조향도 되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요. 후면부 이런 머플러 팁, 후면부 이런 머플러 팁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이 되었을 뿐더러 이런 후면부의 이런 타이어 디테일이나 이런 번호판 패널, 그리고 이런 후진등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이 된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바이크의 한번 내부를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바이크 다이캐스트 내부를 한번 보시면 내부 마감도 상당히 훌륭하죠. 이런 계기판서부터 이런 내장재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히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쪽에 보시면 주유구 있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바이크 모델은 여기 쪽에 주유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유구 디테일이나 이런 계기판 디테일, 이런 스티어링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이 되어 있고 이런 브레이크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쪽에 핸드브레이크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히 재현이 되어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이 BMW R1200 GS 이 바이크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바이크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역시 마이스터 바이크만의 매력을 잘 살려줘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저도 오랜만에 바이크를 데려와봤지만 상당히 디테일 훌륭했습니다. 전체적인 이런 외장재 퀄리티라든가 그리고 BMW 바이크만의 개성을 잘 살려준 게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이 BMW 바이크만의 그 개성을 잘 살려준 이런 컬러 디테일도 훌륭했을 뿐더러 그리고 이런 골드색 림, 이렇게 측면부에 보시면 약간의 이런 골드 색상 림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골드 색상 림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측면부의 바디, 그리고 전면부에도 보시면 이렇게 휠 조향 기능도 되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역시 바이크답게 이렇게 휠 조향 기믹도 개인적으로 잘 되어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고요. 측면부에 잠깐 한번 보시면 이렇게 바이크 레일은 두 개씩이나 돼요. 그러니까 바이크 바 같은 기능이 이렇게 두 개씩이나 마련이 되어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BMW R1250 GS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방!